이번에도 열심히 해보자. 뭐 이번에 학교 등록했으니까 열심히 가고, 일단 시간 좀 남았으니까 이제 입양몬 잡으러 가야지. 입양몬이 잡으러 가자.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우리는 나는 지금 간다. 입양몬 잡으러 간다. 입양 헌터가 간다. 입양 헌터가 간다. 호! 오토바이 다시 꺼내야겠다. 오토바이가 껴버렸네. 좋았어, 나무 위로 올라간다. 오! 아파. 오? 저기 포켓몬 보이는 것 같은데? 아니, 입양몬 보이는 것 같은데? 바람 좀 샜다. 야, 영희야. 영희가 아니다. 가자. 영희야. 헐, 저기 글립토돈 있잖아. 저 정도면 상대가 되겠어. 좋았어, 가라! 몬, 입양몬 볼! 가자! 던지는 거야! 후! 응? 저기 누가 보이는데. 야, 설마 사랑? 진짜 안 돼! 하지 마! 안.
가라, 테니스공. 저 글립토돈은 내 것이다. <laughs>
오요이 사랑, 그건 내 거라고! 다시 돌아와!
어어어, 넌 정말 양심이 없구나. 펫한테 내 거라고 하다니 정말 이기적이야. 너가 그래서 인기가 없는 거야. 이런 사이코패스 새끼.
뭐? 아니, 말 잘못한 거 가지고 씨. 그래, 포켓몬 배틀에서 이기면 그 글립토돈을 내가 가져가겠어.
뭐, 너의 포켓몬 배틀 실력은 너무 허전하니까. 좋았어, 가라 글립토돈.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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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간다, 바퀴. 하늘에서 내려꽂기 흡혈기능 추가.
이번에도 나를 쓰다니 저 녀석은 꽤나 실력자야. 조심해야 돼.
해봤자 나보다 못해. 널 믿는다, 바퀴야.
바퀴 아니라고. 일단 글립토돈 저 녀석부터 상대하자. 너가 올라가. 그럼 내가 바로 내려.
크, 이제 하다하다 펫까지 널 놀리다니. 넌 정말 허접 개새끼야. <laughs> 좋았어, 이번엔 내 차례다. 가라! 바퀴 녀석 내장을
안돼, 바퀴야, 피해야 돼, 이건!
걱정 마라. 바퀴야, 내 분신에게 잠깐만 기다려주마. 내가 너 강하게 총알을 사용하는 알겠어?
나도 그 막대기를 사용한다. 나와라, 바퀴. 간다, 바퀴 방어해!
그래봤자 글립토돈에겐 아주 간지러운 공격일 뿐이란다. <laughs> 점프 점프 내리찍기 공격! 몸무게로 전부 다 눌러버리겠다.
좋았어, 아픈 척하는 저 녀석도 내가 당한 줄 알 거야.
더 공격해라 글립토돈. 저 녀석의 내장을 빼놔라. 알겠어.
바퀴야, 우리 공격 차례야. 흡혈을 마구마구해, 바퀴야.
아, 발음 좀 말라고. 그러면 나도 이제 슬슬 무술에 들어오는 것일까? 어쨌든 난 박희다, 이 자식아.
글립토돈을 뺏기다니 안 돼.
글립토돈은 내가 가져가지. 바퀴야, 고마워. 이젠 좀 쉬어라.
내가 말도 어쨌든 때로는 사람 공격이야.
호, 난 돌 고래고래고래고래래. 나는 돌 고래고래다. 우후후후. 나는 여기서 입양 헌터를 기다리고 있다. 후후, 입양 헌터가 지금 좀 온 것 같으니까 나가봐야겠다.
돌고래 아니야? 그래, 위로 던져!
저거 먹긴 싫지만 내가 일부러 먹어주겠어. 가자! 좋았어. 던진다. 던져, 던져, 던져. 빨리 던져라. 시중나니까. 던졌다. 으아, 이제 물러가야지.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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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호, 나도 이제 tamer가 생겼다. 이제 포켓볼 안, 입양볼 안에서 편하게 쉴 수 있는 거겠지? 이제부터 넌 내 주인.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